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도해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본문을 총 아홉 개의 의미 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번 ἐλῆτε, 기본형 λέω, 의미 말하다, say, 수동태로만 사용이 됩니다. 동사, 직설, 부정과거 아오르스트 시제의 수동 삼 인칭 단수형으로 ἐλῆτε가 들어왔습니다. 이 번 δὲ 그리고 또한 대등접속사 되겠습니다. 삼 번 ὅς 의미 못 많은 사람, 관계 대명사 주격의 남성 단수형이 되겠습니다. 사 번 ἂν ἀπολύθη, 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뒤에 함께하는 동사가 가정법임을 나타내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ἀπολύθη, 기본형 ἀπολύω 의미 내쫓다, 이혼하다라는 동사의 본문의 가정법 부정과거 아오르스트 시제의 능동 삼 인칭 단수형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십니다. 동작 발생을 표현하는 동사가 이 보이는 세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흐름으로 어, 나타나지만 한순간 동작 발생을 나타내는 아오르스트 시제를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시면 영원한 시간 개념을 나타내게 됩니다. 오 번 τὴν γυναῖκα, τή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형 호가 되겠습니다. 의미 그, 영어의 the 같은 정관사로 본문의 관사 대격의 여성 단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함께하는 명사 γυναῖκα, 기본형 γυναί 의미 여자, 명사의 대격의 여성 단수형이 되겠습니다. 육 번 αὐτοῦ, 기본형 αὐτός, 의미 그, he가 되겠습니다. 인칭 대명사 속격의 삼 인칭 남성 단수형이 되겠습니다.
칠 번 δοτῶ 기본형 δίδωμι 의미 주다 동사 명령 부정과거 αόρατο 시제의 능동 삼 인칭 단수로 들어왔습니다. αὐτῇ 기본형 αὐτός 의미 그녀 인칭 대명사 여격의 삼 인칭 여성 단수형이 되겠습니다. ἀποστάσιον 의미 이혼이 되겠습니다. 명사 대격의 중성 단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말해진 것이 있다. ἐλέτε. 이 번 또한. 네. 삼 번 자. 어스. 사 번 버리려는 신호안 ἀπολύσαι. 오 번 그 아내를 τὴν γυναῖκα. 육 번 그의 형용사 αὐτοῦ. 칠 번 주어라. 또, 또 팔 번 그녀에게 αὐτῇ. 구 번 이혼 증서를 ἀποστάσιον. 일 번 말해진 것이 있다. ἐλέτε. 이 번 또한. 네. 삼 번 자. 어스. 사 번 버리려는 신호안 ἀπολύσαι. 오 번 그 아내를 τὴν γυναῖκα.
육 번 그의 형용사 αὐτοῦ. 칠 번 주어라 또, 또 팔 번 그녀에게 αὐτῇ. 구 번 이혼 증서를 ἀποστάσιον. 일 번 말해진 것이 있다. ἐλέτε. 이 번 또한. 네. 삼 번 자. 어스. 사 번 버리려는 신호안 ἀπολύσαι. 오 번 그 아내를 땐 류네까. 육 번 그의 형용사 αὐτοῦ. 칠 번 주어라 또, 또 팔 번 그녀에게 αὐτῇ. 구 번 이혼 증서를 ἀποστάσιον. 본문은 세 개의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동사로 ἐλέτε 말해진 것이 있다가 되겠고요. 이 동사의 주어 주인공 명사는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주어라 도또 동사로 이루어진 절이 되겠습니다. 이 절 안에 주어 주인공 명사로 ὅς 관계사로 이끌어진 ἂν ἀπολύνουσαι 버리려다 동사로 이끌어지는 또 다른 절이 주어라 동사의 주어 주인공 명사로 되어 있습니다.